자, 야생을 할 겁니다. 어차피 언젠간 뱁새가 마크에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동안 기다리는 동안 지옥문이 있네? 저것도 있는 거면은 조금 불안한데? <laughs> 우민 막, 막사가 있네? 오, 이거는 사냥을 가라는 거지? 오케이, 간다. 뱁새 오기 전에 이렇게 꿀잼 컨텐츠를 해도 되는 건가? 있나? 있구나! 많이 있네. 겁나 많이 있네. 날카로운 도구 나가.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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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프다. 잠깐만, 잠깐만, 너무 아프다. 방금 사과 먹은 나는 청하무적. 나냐, 천하무적. 근데 우민 막사에 뭐 있냐? <laughs> 보상 진짜 별거 없다. 야, 화, 아니, 석궁 같은 것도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런 거 나오지도 않고, 이거. 일단은 이 상태로 마을 가면은 뭐 되지 않나? 홍조가? 내 기억상 그렇긴 한데 일단 라이터 있으니까 고기는 수급이 금방금방 되겠다.
잠시 후.
벌써 저녁이 되어가는구만. 침대가 필요하겠어. 침대 어디로 가자. 그러니까 나무를 안 캤네. <laughs> 그러니까 난 나 나무 캐가지고 했으면은 됐을 텐데. 자, 침대를 만들러 가볼까나 하고 하고 자면은 어, 씨, 오씨, 잠깐만. 어, 됐다. 어, 됐다, 됐다.